역대최고 티비의 마크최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사랑이라는, 듣기만 해도 굉장히 설레는 단어, 사랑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좀 소통 나누고 싶고요. 사랑을 깊어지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역대 최고 티비에서 이제 연애 디렉터 일을 하면서 가장 많이 의뢰가 오는 게 뭐냐면 바로 사랑이라는 건데요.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을 사랑할 때 이 감정을 잘 느끼게 해주고 싶은데 잘 못 느끼게 해줘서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와요. 제가 이렇게 하는데 상대방이 몰라줘요. 디렉터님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혹은 어떤 분들은 이제 결혼 생활을 하면서 서로 이제 우정으로 산다라고 <laughs> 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사랑이라는 것들을 못 느끼고 살아가요. 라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. 제가 이런 내용들을 들으면서 과연 사랑이라는 건 뭘까? 혹은 사랑이라는 것에 있어서 왜 서로 소통이 안 되는 걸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했거든요. 이때 제가 느꼈던 것들에 대해서 오늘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과 소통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에는요, 영역이라는 게 존재하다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. 이 사람이 느끼는 감정, 사랑하는 것들을 느끼는 영역과 이 사람이 사랑을 느끼는 영역이 코드가 맞지 않으면 서로 사랑이 깊어지기 힘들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요. 그 영역을 크게 다섯 가지로 오늘 구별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함께 하는 시간. 두 번째는 봉사. 세 번째는 인정해주는 말. 네 번째는 선물. 다섯 번째는 스킨십입니다. 이 다섯 가지 영역, 물론 사랑을 느끼는 감정이라는 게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한 가지 영역이 아닐 수 있어요. 어떤 사람은 하나, 어떤 사람은 두 가지, 어떤 사람은 세 가지일 수 있지만 이 영역에 대해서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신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사랑하고 계시는 그 상대방을 지금보다 조금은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 편과 삼 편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. 나는 지금보다 더 깊이 있는 사랑으로 나가고 싶다. 혹은 지금 권태기 시기를 겪고 있는데 상대방을 더 이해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들, 음, 요즘에 일교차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이 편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